좋아요, 구독! 자, 원작이 있습니다. 1964년 마블 코믹스 어메이징 스파이더맨에 나온 크레이븐 더 헌터를 원작으로 하는 작품입니다. 소니 스파이더맨 유니버스고요. 베놈 1, 2, 3 그리고 모비우스, 마담웹에 이어서 여섯 번째 작품이 되겠어요. 드디어 나왔고 저는 KT VOD로 봤습니다. 자, 줄거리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줄거리는요. 자, 현재로부터 16년 전 아버지 니콜라이 크라비노프에 이끌려 첫째 세르게이와, 잘 들으셔야 돼요. 첫째 세르게이와 둘째 드미트리가 사냥터에 가게 됩니다. 아버지가 첫째 아들, 둘째 아들을 끌고 사냥터에 가게 된 거예요. 아버지는 남자가 강하게 커야 한다며 전설의 사자 자르를 사냥하러 간 것이었어요. 자르라는 애가 있었는데 이 자르를 항상 잡고 싶어 했어, 이 아버지는. 근데 이 아들들을 강하게 키우고자 그 사냥터에 데려간 거였죠. 자, 이때 어디선가 자르가 등장을 하게 되고요. 그 전설의 사자 자르가 등장을 하게 되고 첫째 아들 세르게이가 발견하지만 총구를 거두게 되면서 자르에게 세르게이는 사냥당하고 맙니다. 그 사자가 세르게이를 물어 뜯어갖고 잡아간 거야. 하지만 어째서인지 이 자르라는 이 사자가 세르게이를 죽이지 않고 칼립소라는 소녀 앞에 가져다 놓게 되는데, 소녀가 한 명 있었는데 그 흑인 소녀예요. 흑인 소녀가 이렇게 있는데 자르가 그 앞에다가 세르게이를 놓고 간 거야. 이때 칼립소는 주술사 할머니가 준 물약, 이 물약을 세르게이에게 투여를 하자 자르의 피 그리고 세르게이의 피, 물약이 뒤섞여가지고 겨우겨우 살아남게 됩니다. 죽다가 살아나요. 아마 3시간 죽었다고 했나? 뭐 3분 죽었다고 했나? 뭐 그랬던 것 같아요. 자, 이후로 동물과 소통하거나 동물적 감각을 얻게 된 세르게이는 강압적인 아버지로부터 벗어나 과거에 엄마와 함께 캠핑을 했던 러시아 숲에서 생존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는 아빠가 너무 강압적이야. 아까 얘기했잖아요. 남자가 강하게 커야 돼. 그러면서 막 사냥터로 막 몰아놨던 사람이란 말이야. 그런 아버지한테서 벗어난 거지. 벗어나서 혼자서 생존해야겠다, 생활해야겠다 해가지고 그 러시아 숲으로 들어가가지고 거기서 혼자서 생존을 하고 있어. 자, 성인이 된 세르게이는 현재로 왔습니다. 동물적인 감각을 바탕으로 갱단 두목들을 사냥하는 헌터가 됩니다.
그러니까 나쁜 놈들을 사냥하는 헌터가 돼요. 그래서 좀 유명해져. 자, 그리고 사냥당한 갱단 중에서 한 명이 초니라는 인물이었고, 초니라는 인물을 죽였었거든요. 근데 이때 빌런 라이노는 이 초니를 대신해서 사업을 이어받으려고 합니다. 초니가 크레이븐 더 헌터에 의해서 사망을 했어. 그 자리가 공석일 거 아니야. 그래서 라이노가 그 자리를 꿰차려고 한 거지. 그래서 라이노는 자신의 세력을 더욱 견고하게 하기 위해서 이 바닥의 거물인 크라비노프의 가문 둘째 아들을 납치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크라비노프라는 이 가문, 아까 니콜라이 아빠, 세르게이 첫째 아들, 둘째 아들 드미트리, 이 가문이 굉장히 그쪽에서 거물 집안이었어. 그래서 이 중에서 한 명을 우리 편에 놓으면은 우리 세력이 좀 세지겠지? 라면서 둘째 아들을 납치한 거야. 자, 이 사실을 알게 된 세르게이는 동생 드미트리를 쫓게 되는데, 동생이 납치됐으니까 쫓게 된 거죠. 과연 세르게이는 동생 드미트리를 구해낼 수 있을 것인가? 과연 세르게이는 아버지의 그늘에서 벗어날 수 있을 것인가? 하는 내용이 크레이븐 더 헌터 되겠습니다. 자, 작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독은 제이씨 챈더라는 분이에요. 마진콜, 올 이즈 로스트, 모스트 바이얼런트, 트리플 프론티어의 감독입니다. 제가 이 중에 한 편이라도 봤어야 되는데 한 편도 못 봤습니다. 모스트 바이얼런트는 좀 들어봤는데 다른 작품들은 잘 모르겠네요. 자, 각본은 리처드 웬크, 아트 마컴 앤 매튜 홀로웨이입니다. 자, 리처드 웬크라는 사람은 익스펜더블 2, 이퀄라이저 시리즈, 그리고 매그니피센트 7, 예, 요거를 썼던 분이에요. 그래서 액션 영화에 조금은 일가견이 있는 작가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그나마 좀 낫다 싶죠. 자, 그리고 아트 마컴과 매튜 홀로웨이는 각본 팀이에요. 한 팀이야. 요런 팀들이 많죠, 요즘에. 이 사람들이 아이언맨 1, 퍼니셔 2, 트랜스포머 최후의 기사, 맨인블랙 인터내셔널, 언차티드 이렇게 작품을 또 썼어요. 히어로 전문 각본가인데 아이언맨 1편을 제외하고는 작품이 사실 그닥 뭐 이렇게 재밌는 게 아니에요. 퍼니셔 2, 트랜스포머 최후의 기사, 맨인블랙 인터내셔널, 그나마 언차티드가 낫다. 그래서 이렇게 쓰시는 분이 크레이븐 더 헌터를 썼다고? 또 찾아보니까 아이언맨을 쓰다가 도망갔다고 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아이언맨을 다 썼던 사람도 아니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인지 이번 제45회 골든 라즈베리 시상식에서 최악의 시나리오 부문에 노미네이트 되었다고 합니다. 아이고, 축하합니다. <laughs> 막 재밌는 영화 만드는 분은 아닌 듯, 예, 그렇게 보실 수 있죠. 제가 필모를 알려드린 이유는 요 정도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출연은요, 에런 테일러 존슨, 러셀 크로우, 아리아나 드보즈가 나오고요. 에런 테일러 존슨이 크레이븐을 맡았습니다. 이번이 세 번째 히어로 캐릭터예요. 첫 번째는 킥애스가 있었죠. 두 번째는 퀵실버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크레이븐 더 헌터가 됐어요. 그래가지고 야, 욕심이 있구나. 히어로에 대한 욕심이 되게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라이언 레이놀즈처럼 뭔가 되고 싶은 뭔가 그런 마음이 있어 보입니다. 딴 거 좀 시켜줬으면 좋겠어요. 예, 퀵실버 말고. 자, 러닝타임은 127분이고요. 2시간 6분 48초입니다. 작품이 극장에서 개봉을 안 했음에도 불구하고 2시간 6분. 이걸 고집했기 때문에 개봉을 못한 걸까요? <laughs> 한번 예상을 한번 해보고요. 자, 구성은요. 인트로 9분, 그리고 크레이븐이 되는 과정 27분, 그래서 초반이 36분입니다. 그리고 칼립소를 찾아 나서고 드미트리가 납치되는 과정까지 41분, 그리고 드미트리를 찾는 과정이 12분 정도가 나옵니다. 그래서 중반이 53분 정도 되고요. 하이라이트, 엔딩까지 포함해서 후반 30분이 되겠습니다. 본격적인 상황, 즉 드미트리가 납치되는 순간이 1시간 이후예요. 그래서 앞에 1시간은 크레이븐의 탄생과 빌드업을 쌓는 시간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그걸 풀어내는 과정이 1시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반반으로 보셔도 무방합니다. 자, 그리고 이 작품은요, 세 가지 정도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 크레이븐입니다. 크레이븐 더 헌터는 실사 영화로 처음 캐릭터를 소개하는 만큼 세르게이 크라비노프가 크레이븐이 되는 과정을 담아내고 있습니다. 강압적인 가정 환경, 자르의 피로 인해 생겨난 히어로적인 능력, 동생을 두고 가출했던 죄책감, 아버지로부터의 독립까지 청소년기부터 현재의 크레이븐의 성장 과정을 공들여서 담아내고 있어요. 굉장히 분량이 많습니다. 1시간 정도 되니까요. 크레이븐의 액션은 적극적인 과장이 많은데요. 자르라는 전설의 사자의 피와 섞이면서 동물적 감각이 극대화되었다는 설정이라서 무지하게 활동적입니다. 사자 맹키로 활동적이에요. 벽을 타는 액션이나 건물을 오르는 모습, 막 거의 스파이더맨이야. 스파이더맨이라고 보면 돼. 축축축 그래가지고 벽을 막 기어 오르거나 또 네 발로 조심스럽게 바닥을 기어다니거나 이런 것도 또 스파이더맨 비슷하기도 하고, 폭발적으로 달려드는 모습은 진짜 맹수를 연상케 합니다. 특히 드미트리가 납치되고 도심 속에서 빌딩 숲을 헤집고 다니는 모습이 굉장히 인상적입니다.
이 보면은 이 몸도 짐승이야. 맹수야, 맹수. 몸을 진짜 잘 만들었더라고. 거의 토르 맨키로부터 정말 잘 만들었다라는 생각이 들었던 몸이었습니다. 자, 두 번째는 아버지입니다. 크레이븐 더 헌터의 가장 큰 메시지는 독립으로 보여집니다. 영화에서 가장 큰 갈등으로 아버지와의 관계를 집중 조명하고 있거든요. 독선적인 아버지는 두 아들을 강하게 키우려고 합니다. 특히 그런 대목으로 보이는 장면은 어머니가 돌아가셨음에도 불구하고 장례식장으로 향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전설적인 맹수를 사냥하러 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엄마가 죽었는데 장례식에 가는 게 아니라 사냥터로 끌고 가는 거야. 얼마나 무지막지해. 자, 그리고 드미트리가 납치된 순간에도 아버지가 드미트리의 비용을 지불하지 않습니다. 어차피 죽을 목숨이야. 내가 돈을 내봤자 어차피 죽을 목숨이기 때문에 난 내지 않을 거야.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거든요. 그리고 맨 마지막 장면에서 밝혀진 바에 따르면, 얘기는 안 하겠지만 결국 아들들은 아버지 손에 놀아난 것처럼 묘사가 되죠. 예전에 그런 얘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인간이란 태어난 순간부터 독립해 나간다. 그러니까 자식들을 다 커서까지 가둬두려고 하는 건 절대로 자식을 버리는 일이다. 뭐 이런 이야기를 들었던 것 같은데, 영화 안에서 크레이븐은 어떻게든 아버지의 그늘에서 벗어나려고 발버둥 치는 인물로 그려집니다. 결국 성공해내긴 하지만 그의 성격, 그리고 폭력성, 그리고 동생 상황까지 봤을 때는 아버지의 그늘에서 못 벗어나는 인물처럼 보여집니다. 평생. 그리고 과연 다음 영화가 나올지는 잘 모르겠지만 이런 기조는 계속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아버지의 그늘에서 계속 못 벗어나는 거야. 자기가 하던 행동이 결국 아버지거든. 이거는 이제 심리학적, 정신분석적으로 이거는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뭐 제가 얘기를 한다는 게 아니라 다른 분들의 <laughs> 이야기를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입니다. 카멜레온. 영화를 처음 봤을 때는 크레이븐이 탄생하는 과정을 그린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영화를 다 보고 났을 때는 오히려 카멜레온의 탄생 과정을 그린 영화처럼도 보이게 됩니다. 카멜레온이라는 건 바로 동생 드미트리거든요. 자, 어렸을 적부터 강압적인 아버지를 흉내내면서 아픔을 이겨냈었는데 아버지 흉내를 계속 잘 내는 거야. 목소리를. 이젠 다른 사람들의 모사도 가능해지면서 모창 가수로도 활동하고 있죠. 그래서 카멜레온으로 변해가는 모습을 그리고 있습니다. 나중에는 이 얼굴 수술까지 받아가지고 얼굴까지 바꾸는 그런 상황까지 펼쳐지죠. 만약 크레이븐 더 헌터가 시리즈로 계속 나오게 된다면 크레이븐의 최대 적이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왜냐면은 보호해주고 싶은 상대이기도 한데 카멜레온이 크레이븐을 좀 벗어나기 시작했거든. 그 지점이 상당히 좀 흥미로운데, 자, 실제로 어메이징 스파이더맨 최초 코믹스 1편에서의 적이기도 하고요. 형인 크레이븐과 함께 스파이더맨을 괴롭히는 인물로 등장하는 인물이라 크레이븐과 척을 지지 않더라도 중요하게 등장할 만한 캐릭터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시리즈가 계속된다면 기대감을 가져볼 만한 캐릭터지 않을까 싶은데요. 이 편은 안 나올 것 같죠? 그게 팩트일 것 같습니다. 자, 닮은 작품은요, 아버지의 그늘이라는 점에서 딱 한 영화가 떠올랐습니다. 바로 2019년에 개봉했던 애드 아스트라라는 작품입니다. 전혀 정서는 다르지만요, 아버지의 그늘에서 벗어나려 한다는 점에서 비슷한 지점이 있는 영화입니다. 다만 깊이감은 차이가 어마어마하게 심합니다. 그래서 아버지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또 그 남자들이라면 공감할 거야. 이 아버지에 대한 어떤 생각, 정리, 이런 것들을 하시고 싶은 분들은 꼭 이 영화 애드 아스트라를 보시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걸작이에요. 예, 걸작입니다. 자, 그래서 저는 어떻게 해보았냐. 자, 말씀을 드릴게요. 이번에도 솔직하게 말씀을 드려야겠다고 생각을 했는데요. 제가 베놈 1, 2, 3, 모비우스, 마담 웹까지 모든 소니 스파이더맨 유니버스 리뷰를 했는데요. 매번 아쉬운 소리를 좀 했었어요. 예, 다들 아시겠지만 거의 모든 영화가 취향에 잘 안 맞았고 완성도가 별로였습니다. 그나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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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놈3가 볼만했는데 크레이븐 더 헌터도 그 비슷한 수준이거나 베놈3보다 약간 더 아쉬운 정도의 위치라고 볼 수 있겠어요. 소니 스파이더맨 유니버스 작품 중에서는 좀 나았고 히어로 전체 장르로 봤을 때는 많이 아쉬운 작품이었다라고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영화는 개봉을 하지 않은 유일한 작품이기도 했는데 만약 개봉을 했더라도 100만을 채우지는 못했을 만한 영화라고 생각을 합니다. 베놈3가 176만을 했어요. 정말 많이 했죠. 근데 베놈은 우리나라에서 그나마 좀 많이 인기가 있었어. 근데 마담웹이 15,000, 모비우스가 47만을 기록했는데요. 처음 선보이는 캐릭터이기도 하고 또 생소하고요. 인지도도 떨어지고 창고 영화라는 측면에서 여러 가지로 봐서 40만 안쪽에 위치하지 않았을까 생각하는 작품이에요. 그만큼 이제 작품이 완성도가 있게 나오지 않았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죠. 자, 오늘 리뷰는 크레이븐 더 헌터가 아쉬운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해보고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입니다. 재미예요, 재미. 크레이븐 더 헌터는 다른 시리즈 영화보다 나쁘진 않았지만 결정적으로 그냥 재미가 떨어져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이야기가, 이 스토리가 관객에게 어필하기엔 좀 진부하다고 해야 될까? 네, 그런 느낌이 듭니다. 처음 시작하자마자 세르게이가 러시아의 감방 안에 들어가게 됩니다. 이유는 갱단의 두목을 처단하기 위해서 위장 잠입을 하게 된 것이었어요. 그런데 그 대단한 갱단 두목을 만나기 위해 한 일이 어떤 게 있었냐? 안 보신 분들은 모르실 거 아니에요. 그 갱단 조직원들 있어요. 그 갱단 조직원들을 이렇게 걸려 먹어요. <laughs> 이렇게 걸려 먹은 건 아니고 운동을 하면서 골려 먹는 장면이 하나 있어. 근데 고작 갱단 조직원을 골려먹은 정도로 나오는데 바로 조직 보스에게 갈 수 있었거든요. 이렇게 되니까 너무 쉬워 보이고 서스펜스도 안 살아나는 거죠. 그러니까 어마무시한 감옥에 갱단 두목이 있었는데 그 갱단 두목 앞에 가기 위해서 갱단 두목을 요렇게 걸려먹은 정도로 갈 수 있었다. 너무 쉽잖아. 이야기를 너무 쉽게 풀어내는 거야. 자, 그리고 세르게이가 크레이븐이 되는 과정도 스파이더맨을 떠올리게 하죠. 뭐 원작에서도 탄생 과정이 비슷한지는 잘 모르겠지만 거미에게 물려 스파이더맨이 되는 과정, 헐크의 피가 새뮤얼 스턴스에게 흘러다니는 과정, 이번에 크레이븐도 비슷한 기믹으로 피가 섞여가지고 크레이븐이 됐다. 너무 진부한 거지. 이제 마냥 신기하진 않은 거야. 나 예전에 초등학교 때 스파이더맨 딱 처음에 봤을 때 진짜로 신기했단 말이야. 오! 거미가 물어가지고 막 유전자가 막 바뀌어가지고 막 오 이렇단 말이야. 너무 신기했단 말이야. 근데 너무 많이 그런 것들을 봐가지고 크레이븐이 되는 과정이 그렇게 막 또 끌리진 않더라고. 여자친구 혹은 아내도 아니고 남자 동생이 납치되는 것도 좀 그런데요. 이 남동생 손가락을 자르긴 했지만 라이노가 이 남동생을 인간적인 대우를 해줍니다. 납치를 했는데 사실은 말이야, 내가 이래서 너를 납치한 거야 하면서 구슬려요. 그러니까는 동생이 막 위기 상황에 처한 것도 아니야. 느낌이. 긴장감이 전혀 없어. 만약에 내 친구가 납치가 됐어. 근데 걔가 막 고문을 받아. 고문을 받으면서 얘가 막 괴로워해. 그래서 얘를 빨리 구해줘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야 되는데 아니 아무렇지 않아. 잠도 잘 자고 약도 먹고 밥도 먹고 멀쩡하게 식사를 한다니까. 이런 것들이 긴장감이 전혀 안 생기는 거야. 그러니까 영화 전체적으로 이야기가 막 긴장감이 있거나 막 땡기지가 않아요. 예.
어디서 봤거나 막 하는 이야기들로 채워져 있습니다. 우리는 마블 영화만 해도 약 40편 정도가 되는 작품들을 봐오고 있거든요. 웬만해서는 새로운 걸 느끼기가 힘들고 참신하지 않으면 살아남기가 힘든 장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면에서 크레이븐 더 헌터가 굉장히 아쉬운 거죠. 너무 쉬운 방향으로 스토리를 만들어갔다. 물론 원작이 그렇다고 하더라도 너무 짧은 시간에 너무 많은 것들을 봤어. 그래서 많이 안 땡기는 것 같습니다. 이 이야기 자체가. 자, 두 번째, CG입니다. 제가 CG 얘기는 잘 안 하는 편인데 이 작품은 히어로 영화들 중에서 가장 CG 퀄이 낮지 않았나 싶어요. 그러니까 동물들 묘사는 동물들 많이 나오거든요. 왜냐면 그 러시아의 그 광활한 초원에서 살기 때문에 거기에 동물들이 많이 나온단 말이야. 근데 이 동물들 묘사가 디즈니만 못했고요. 또 벽에 기어 오르거나 점프를 뛰는 장면들도 너무 티가 나와가지고요. 혹시 개봉도 안 하니까는 후반 작업을 덜 했나? 하다 말았나? 싶을 정도로 퀄리티가 너무 떨어집니다. CG 퀄리티는 사실 영화의 완성도에는 제가 포함을 잘 안 하는 편인데 히어로 장르라는 특성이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CG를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 이건 너무 낮아. 낮아도 너무 낮아. 자, 세 번째, 연출입니다. 연출의 문제인 건지 편집의 문제인 건지는 잘 모르겠는데 이 장면과 장면을 이어붙이는 이 이음새가 많이 허술해 보입니다. 뭔가 딱딱하게 이어붙인다는 느낌을 강하게 받았고요. 그리고 포리너라는 히어로, anti-hero 캐릭터가 나와요. 그러니까 빌런 캐릭터가 나오는데 이 포리너가 사용한 능력이 다른 사람들이 인식 못하는 사이에 이동할 수 있는 능력이야. 그러니까 되게 빠르게 이동하는 건지 아니면은 뭐 안 보이게 이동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이동을 할 수가 있어. 근데 이거를 어떻게 연출을 해냈냐면은 2배속으로 빨리 감기 한 것 마냥, 4배속으로 빨리 감기 한 것 마냥 연출을 해냈는데 B급 히어로물 보는 줄 알았습니다. <laughs> 연출이 굉장히 구리고요. 플래시, 만약에 90년도에 플래시가 만들어졌으면 아, 요 정도 연출을 하지 않았을까 싶은 연출을 했어요. 굉장히 후져 보였다. 그나마 영화의 액션은 역동성이 있어서 되게 좋았는데 평범한 드라마 씬에서 되게 쌈마이 느낌이 나가지고 그렇게 영화가 VOD로 나온 것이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아, 액션 진짜 괜찮았거든요. 저는 그 도심을 활보하는 그 액션이나 맨 마지막에 그 사파리 같은 데서 초원에서 자동차들 위에서 막 그 라이노하고 얘하고 막 싸우는 거, 그런 것들은 저는 나쁘지 않았다고 생각했는데 이런 모습을 더 이상 볼 수 없는 게 너무 안타깝고, 그렇습니다. 소니 스파이더맨 유니버스는 이대로 이제 끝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아, 아쉬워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소니 스파이더맨 유니버스 그래도 궁금하신 분들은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 에런 테일러 존슨의 액션 연기 보고 싶으시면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액션은 진짜 나쁘지 않아요. 다른 영화들보다 다른 영화들 맨키로 잘 비슷한데 내용이 좀 재미가 없다.